칠십칠 페이지에 이십일 번 준혁이.
일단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차례대로 했고 y는 절대값 x 플러스 일이었는데 저 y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하고 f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저, 절대값 x 플러스 일이 된다 했으니까 그 정의역이 x, 집합 x잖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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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x를 마이너스 이로 했을 때 뭐가 나오는지 알 수 있으니까 차례대로 하나씩 다 넣어보고 절대값이니까 그냥 어차피 무조건 양수로 적으니, 적으면 답 나오던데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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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자, 어, 맞아. 어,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요거를 그 용어들이 새로운 단어들이 많이 나왔잖아. 그 단어들에 대해서 내가 간략하게 설명할 수 있냐를 생각해봐.
네.
정의역이 뭐야 했는데 정의역 뭐지?
집합
뭔가 안, 뭔가 있었는데 이런 식이 되면 안 되는 거야. 정의역은 쌤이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 뭐라고 했어? X야, X.
x.
X 값이야, X 값. 좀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 X들의 집합이야, X들의 집합.
음.
좀 더 쉽게 얘기해볼게. 넣는 애들이야, 넣는 애들. 넣, 넣을 거야. 이렇게 총알, 총알 같은 거야, 총알 같은 거. 총알 같은 걸 넣어서 나중에 튀어나오는 애를 Y라고 할 거라고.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지? 그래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.
네.
총알 다섯 개 줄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. 이거 이제 넣자. 되겠지? 근데 넣어서 나중에 튀어나오는 부분을 우리는 공역 또는 치역이라고 할 거야. 그러니까 공역과 치역은 둘 다 뭐야? 둘 다 Y야, Y. Y 값이야. 지금까지의 개념을 정리해볼까? 정의역은 X 값이야. 공역과 치역은 Y 값이야. 여기까지 일단 이해된 거지? 네.
네.
근데 공역은 선택받으러 나온 애들 전체 다야.
받는
그럼 실수 전체 집합이니까 무슨 말이야 이거?
싹 다네요.
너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선택해 이 말이야 그냥. 뭐 대단한 말이 아닌 거야. 이해되겠지? 그 다음에 치역을 구하세요.
네.
어 그러면은 이걸 넣어서 나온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.
선택받은.
넣어서 나온 값을 구하라는 말이야. 되겠지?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넣고 마이너스 이 넣고 마이너스 일 넣고 영 넣고 일 넣고 이 넣어서 나오는 값을 우리는 치역이라고 할 거다.
음. 아, 그냥 다 넣어서.
되고 있어? 그래서 이 넣, 마이너스 이 넣었어 얼마? 일. 마이너스 일 넣었어 얼마? 영. 영 넣었어 얼마?
이, 아, 일, 일, 이, 삼.
일. 일. 그 다음에 일 넣었어 얼마? 이. 이 넣었어 얼마? 삼. 근데 치역은 아까 쌤이 집합이라고 했지.
네.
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 맞아?
아, 네.
안 되죠?
아니요. 네?
왜 안 돼?
아, 중복이구나.
그렇죠, 그렇죠. 집합이기 때문에 중복되는 건 없애줘야 돼.
네. 아, 영, 일, 이, 삼. 네.
그래서 영, 일, 이, 삼이 되는 거야. 이해되겠어?
네.
응.